우리가 함께 볼 정시 전형은 국군간호사관학교, 육사, 해사, 공사입니다. 자, 그렇다면 국군간호사관학교부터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아까 앞에서 경찰대학교 봤었죠. 경찰대학교와 유사하게 국군간호사관학교에서는 종합선발로 신체검사, 면접, 체력검정, 학생부, 수능, 가산점을 총합해서 천 점 플러스 알파가 됩니다. 이 가산점 때문에 플러스 알파가 되는 거죠. 종합선발에서는 가산점, 수능한국사 등급별 십 점 이내면 취득합니다. 자, 그렇다면 우선 신체검사, 면접, 체력검정과 학생부에 대한 내용을 함께 보도록 할 건데, 우리 신체검사랑 면접, 체력검정을 합쳐서 이 차 시험이라고 합니다. 자, 이 차 시험은 이미 이뤄졌습니다. 구월 달에 응시가 되었고요. 자, 아래 사진과 같이 총 이 일로 구성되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 일차에는 등록, 면접 준비, 체력 검정이, 이 일차에는 신체 검사와 면접이 일어났습니다. 자, 이 차 시험의 종류 및 기준은 여기 아래 사진에서 확인을 해주시면 되고요. 신체 검사와 면접, 체력 검정이 이 차 시험에 속합니다. 학생부 성적은 어떻게 반영이 되었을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반영 과목은 국어, 수학, 영어, 탐구 영역 과목 중 석차 등급 일 등급에서 구 등급이 산출되는 공통 과목과 일반 선택 과목입니다. 학년별 차등 없이 이수한 학기의 반영 과목의 평균 점수를 계산하여 반영하고요. 재학생은 삼 학년 일 학기까지, 졸업생은 삼 학년 이 학기까지 이수 과목을 반영합니다. 그래서 일 등급은 백, 구 등급은 칠십육 점으로 반영이 되고요. 나머지 검정고시 특성화고 해외고교 및 영재학교 졸업자 또는 졸업 예정자는 일 차 시험 석차를 기준으로 우선 선발이 이뤄지게 되고, 수능시험 석차를 기준으로 해당하는 비율의 학생부 성적을 산출하여 적용하게 됩니다. 그래서 전형별 성적 반영은 아래 사진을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 자, 여기까지가 이 차 시험과 학생부였습니다. 이제 수능 성적이 반영되는 종합선발에 대해서 좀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간호사관학교도 그렇게 많이 뽑지 않아요. 인문 열네 명과 자연 이십 명으로 총 서른네 명을 모집하게 됩니다. 그래서 신체검사는 합격, 불합격, 면접 백오십 점, 체력검정 오십 점, 학생부 교과 구십 점, 비교과 십 점, 수능시험이 칠백 점이나 들어가요, 여러분. 수능시험이 아무래도 중요하겠죠. 하지만 또 이 차 시험에서 불합격하면은 애초에 수능시험이 반영될 수조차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차 시험 또한 그리고 학생부 또한 잘 챙겨놔야 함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수능 한국사 등급별 점수로 가산점이 들어간다고 했었죠. 그래서 총점 천 플러스 알파가 됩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칠백 점이나 들어가는 수능시험의 성적 반영은 어떻게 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국어는 배점 이백 점으로, 자, 수학은 이백 점으로, 자, 영어도 이백 점인데 일 등급이 이백, 구 등급은 사십으로 들어갑니다. 한국사는 가산점 들어간다고 했죠? 인문은 일 등급이 십, 구 등급이 이 점으로 들어가고요. 자연은 일, 이 등급이 십, 구 등급이 삼 점으로 들어갑니다. 삼 구는 인문계열 같은 경우에는 사회, 과학 중 상관없이 두 과목을 선택하면 되지만 자연은 과학 중 두 과목을 선택해야 합니다. 자, 하지만 다른 학교들과 달리 동일 분야 원, 투를 응시 인정합니다. 그리고 우리 수학 같은 경우에는 자연계열에서 미적분과 기하 중 택해야 된다는 거 여러분들이 꼼꼼하게 보고 넘어가야겠죠. 이천이십이 학년도 경쟁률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작년 경쟁률은 이십육 점 오 대 일이라는 경쟁률을 기록했습니다. 합격자 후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종합선발로 이십이 학번 합격한 학생의 경우이고요. 구체적인 등급이나 입학 성적 같은 경우는 제시가 되어 있지 않아서 이거 후기는 여러분들이 한번 읽고 넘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입결을 정확하게 제시해주고 싶었으나 입결이 정확하게 나오지 않는 국군간호사관학교였고 종합선발에서 수능시험 점수가 칠백 점으로 가장 높게 반영되기 때문에 입결이 이 등급 초라는 언급이 있었습니다. 확실한 건 아니고요. 그래서 국군간호사관학교에 진학하고자 하는 학생들은 앞에서 함께 본 내용들을 잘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고, 다음으로는 육사, 육군사관학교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육군사관학교 또한 정시가 반영되는 것은 종합선발로 일 차 시험, 이 차 시험, 내신, 수능을 합해서 천 점 만점이 됩니다. 이 차 시험은 신체검사, 면접시험, 체력 검정으로 이루어지고요. 아무래도 신체검사는 합격, 불합격으로 판정될 가능성이 높겠죠. 그렇다면 우선 일 차 시험과 이 차 시험에 대한 내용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차 시험은 칠월 달에 이미 치러졌습니다, 여러분. 전국 구 개 지역 열여섯 개 고사장으로, 고사장은 여기 밑에 있는 사진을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 차 시험 합격자 선발 기준은 남자는 모집 정원의 오 배수, 여자는 팔 배수 이내였습니다. 일 차는 정말 시험을 치르는 걸로 어떤 과목을 치르게 되는지 살펴보자면 국어, 수학, 영어 이렇게 세 과목을 과목별 삼십 문항으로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인문계열, 자연계열 같은 경우에는 국어 공통 과목으로 독서와 문학을, 영어도 영어 일, 이를 보게 되지만 수학 같은 경우에는 인문계열이 수학 일, 이, 그리고 선택과목 확통, 미적분, 기하이고 자연계열 같은 경우에는 공통과목이 수학 일, 이, 선택과목이 미적분과 기하입니다. 위 사진과 같이 수능시험과 유사한 형식으로 국, 영, 수 각각 과목별로 삼십 문항씩 풀게 되는 게 일 차 시험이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신체검사, 면접시험, 체력 검정이 들어가는 이 차 시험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출 서류 여러분들 한번 보면 되고요. 시험 분야 같은 경우 총 이틀로 이뤄지게 되는데요. 일 일차에는 등록, 채혈, 체력 검정, 면접시험 준비가 이뤄지고 이 일차에는 면접과 신체검사가 이뤄지게 됩니다. 자, 그렇다면 이 차 시험의 주요 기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체검사 같은 경우에는 신체 등이 삼 급인 경우 이 차 시험 최종심의위원회에서 합부를 결정하고 신체 등이 사 급 이하 불합격을 받게 됩니다. 면접시험은 에이아이 역량검사, 구술면접, 학교생활, 자기소개, 외적 자세, 심리검사, 종합판정 등 일곱 개 분야를 보게 되고요. 면접시험 점수 부여 및 합격, 불합격, 보류를 판정하게 됩니다. 체력 검정은 세 개 종목별 점수를 부여하게 됩니다. 오래 달리기, 팔굽혀펴기, 윗몸 일으키기. 자, 오래 달리기에만 불합격 기준이 적용되는데요. 남자 칠 분 삼십구 초 이상, 여자 칠 분 이십구 초 이상은 불합격입니다. 그 이 종목 이상 십육 급 획득 시 이 차 시험 최종심의위원회에서 합부를 결정하게 됩니다. 자, 하지만 우리 육사에 가산점이 있는데요. 첫 번째로 체력 우수자 가산점이 있습니다. 우선 선발, 종합선발, 특별전형 대상자에서 체력 검정 전 종목 만점자는 총점에서 가산점 일 점을 획득합니다. 두 번째로 한국사 능력 검정시험 가산점도 존재합니다. 우선 선발, 특별전형 대상자에서 등급별로 가산점을 부여하는데요. 아무래도 수능 점수가 들어가는 종합선발과는 관련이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간단하게 보고 넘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내신과 수능은 어떻게 반영이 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신. 우리 종합선발만 보도록 할게요. 교과선발 구십과 출결 성적 십이 들어가게 됩니다. 그렇다면 어떤 과목이 반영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반영되는 과목은 국, 영, 수, 한국사, 탐구 영역 과목 중 석차 등급이 산출되는 공통 및 일반 선택 과목이고요. 구체적인 일반 선택 과목은 여러분들이 살펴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육사는 위에 제시한 사진에 있는 공통 및 일반 선택 과목만 반영하고 진로 선택 과목 및 소인수 과목, 이수 인원이 열세 명 이하인 과목은 미반영합니다. 반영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일 등급은 구 점으로, 구 등급은 일 점으로 들어가게 되고요.
나머지는 여러분들이 한번 보고 넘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과연 수능은 어떻게 반영되고 배점이 어떻게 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국어 같은 경우에는 이백 점 만점, 영어는 백 점 만점, 수학은 이백 점 만점, 한국사는 삼십 점 만점이 필수입니다. 자, 영어 같은 경우에는 일 등급이 백, 구 등급이 오 점으로 들어가고요. 인문계열 수학은 선택 과목이 상관없지만 자연계열은 미적분과 기하 중 택해야 됩니다. 한국사는 일 등급이 삼십으로 구 등급이 십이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선택, 인문계열 탐구를 보자면 사탐과 과탐 중 두 과목을 자유선택하게 되고 자연계열은 과탐 중 두 과목을 자유선택하게 됩니다. 우리 종합선발 같은 경우에는 성별, 계열별 총점순에 의해 선발이 되고요. 종합선발 배점은 일 차 시험이 오십, 체력검정 오십, 면접시험 이백, 교과 구십, 출결 십, 수능이 육백 점이나 들어가게 됩니다. 자, 육사 이천이십이 학년도 정시 경쟁률은 이십사 점 사 대 일이라는 경쟁률을 기록했습니다. 후기를 보자면 일 차 시험에서 총 삼백 점 만점에 이백오십구 점으로 합격했다고 합니다. 이 차 시험에서는 체력 만점은 아니라고 하는데요. 수능에서는 국어 삼 등급, 영어 삼 등급을 맞았다고 합니다. 자, 육사 또한 종합선발에서 정시가 반영되고 수능이 육백 점이나 들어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최대한 수능을 잘 봐두는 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해군 사관학교 해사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해군 사관학교 마찬가지로 정시가 반영되는 것은 종합선발로 이 차 시험, 학생부, 수능을 합해서 총 천 점 만점이 됩니다. 이 차 시험에는 면접시험, 체력검정, 신체검사가 포함되고요. 그렇다면 우리 종합선발에 대해 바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모집 인원이 애초에 많지 않아요. 남자 스물아홉 명, 여자 다섯 명으로 총 서른네 명을 뽑게 됩니다. 지원 자격 한번 여러분들 보면 되고요. 우리는 이 차 시험, 면접시험, 체력검정, 신체검사에 대한 내용을 우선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집 대상 너무 당연하죠. 일 차 시험 합격자 중 이 차 시험에 등록한 지원자가 되고요. 시험 종목 및 방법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신체검사와 체력검정, 면접을 진행한다고 했었죠. 신체검사는 합격, 불합격, 필요시 재검 판정이 일어나고요. 체력검정은 오래 달리기 사십 점, 잇몸 일으키기 삼십 점, 팔 구팔펴기 삼십 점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각 종목별 실시 기회는 딱 한 번입니다. 따라서 여러분들이 미리미리 준비를 잘 해놓고 가는 게 좋겠죠. 당일 검정 완료가 원칙이고요. 오래 달리기에만 불합격 기준이 적용됩니다. 남자는 팔 분 십구 초 이상, 여자는 팔 분 이십 초 이상은 불합격입니다. 면접은 개별 또는 심층 면접 등 실시하게 됩니다. 국가관, 역사관, 안보관, 군인 기본 자세, 적응력, 인성, 품성 등을 면접으로 살펴보게 되고, 그 다음 에이아이 면접이 있는데 이 차 시험 응시 전 별도 지정된 기간 중에 실시됩니다. 자, 세부사항 같은 경우에는 우리 해사 들어가서 확인을 해보도록 합시다. 자, 그렇다면 이제 학생부와 수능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학생부 성적 반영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교과 성적은 최대 구십 점으로 들어가고요. 국어, 영어, 수학, 도덕, 사회, 과학 관련 과목 중 석차 등급이 산출되는 모든 이수 과목을 반영합니다. 단 진로 선택 과목은 반영하지 않습니다. 반영 비율은 전 학년 반영 과목 평균 점수를 계산하여 반영하고, 재학생은 삼 학년 일 학기까지, 졸업생은 삼 학년 이 학기까지 반영하게 됩니다. 그리고 검정고시, 고교 편입생, 영재고 졸업자 또는 예정자, 외국 고교 졸업자 또는 예정자, 재외국민 자녀 전형 지원자는 비교 내신을 적용하는데 이에 관련된 부분은 여러분들이 읽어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출결은 최대 십 점으로 결석 일수에 따라 등급 환산하여 점수를 반영하게 됩니다. 자, 병결 및 공결로 인한 결석은 결석 일수에 산정되지 않는다는 거 여러분들이 알아두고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내신과 출결까지 확인을 해봤는데요. 우리 소중한 하나라도 놓칠 수 없는 가산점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한국사 가산점이 있습니다. 최대 오 점으로 일 급은 오 점, 이 급은 사 점, 삼 급은 삼 점을 받게 됩니다. 자, 하지만 심화라는 시험 종류를 치러야 된다는 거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으면 되고요. 두 번째로 체력 분야 가산점 최대 삼 점 들어갑니다. 이 차 시험 체력 검정 전 종목 일 등급 획득 시 가산점 일 점을 부여하게 되고요. 태권도 삼 단, 유도, 검도 이 단 이상 가산점 일 점 부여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우리 수능 성적 반영은 어떻게 될까요? 우리 인문계열과 자연계열의 차이라고 한다면 아무래도 수학이죠. 인문계열은 수학 선택 과목에 상관이 없으나 자연계열은 미적분과 기하 중 하나를 택해야 합니다. 또한 인문계열은 탐구에서 사탐과 과탐 중 택 두 개를 하면 되지만 과탐은 자연계열은 과탐에서 택 두 개를 해야 합니다.
종합선발 합격자 발표는 십이월 이십, 바로 오 일 뒤네요. 아홉 시에 일어나고요. 이천이십이 학년도 경쟁률을 살펴보자면 이십 점 칠이라는 경쟁률을 기록했습니다. 자, 합격자 후기 같은 경우도 여러분들이 한번 보면 되는데 종합선발은 수능이 육백오십 점 들어가기 때문에 체력 검정과 수능 공부를 병행해야 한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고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 공군사관학교 공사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주요 변동사항 먼저 보자면, 자, 여생도 모집정원 확대 및 남녀 자연계열 선발 비율이 확대되었습니다. 그래서 남여생도 선발 비율이 구십 퍼센트, 십 퍼센트에서 팔십오 퍼센트, 십오 퍼센트로 기존 대비 오 퍼센트 확대가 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대군의 입학 연령 상한 연장 여러분들 한번 살펴보면 되고, 일 차 시험 과목 과락제가 폐지되었습니다. 과목 과락제란 과목별 원점수 육십 점 미만이면서 표준점수 하위 사십 퍼센트 미만인 경우 불합격시키는 걸 의미합니다. 또한 학교생활 기록부 성적 반영 방식이 변경되었고 특별전형 선발 방식이 변경되었으니 여러분들이 꼭 한번 읽고 넘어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공사에서도 마찬가지로 정시가 반영되는 것은 종합선발로 이 차 시험, 한국사 능력 검정시험, 수능을 합해서 천 점 만점이 됩니다. 자, 앞에서 봤던 육사랑 해사랑 다르게 공사는 한국사가 가산점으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그냥 성적으로 들어갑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는 일단 이 차 시험, 신체검사, 면접, 체력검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체검사, 체력검정, 면접 여러분들 한번 보면 될 것 같은데, 체력검정은 남자 천오백, 여자 천이백 달리기고 잇몸 일으키기, 팔굽혀펴기가 들어갑니다. 면접은 품성, 가치관, 책임관, 국가안보관, 학교생활, 자기소개서, 가정성장환경, 지원동기, 용모, 태도 및 평가 및 심리, 인성검사가 들어가게 됩니다. 심층 면접 삼백 점과 종합판정 삼십 점이 들어갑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수능은 어떻게 반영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사에서도 인문계열과 자연계열의 차이는 수학과 탐구에서 드러나는데요. 인문계열의 수학은 선택 과목에 구별이 없으나 자연계열은 미적분과 기하 중 하나를 택해야 합니다.
또한 인문계열의 탐구는 사탐, 과탐 중 구분 없이 두 과목을 자유롭게 선택하지만 자연계열은 과학 중 두 과목을 자유 선택해야 합니다. 하지만 동일 분야 원투 응시를 인정하고 있죠. 그 국어와 수학은 각각 백오십 점, 영어와 탐구는 각각 백 점씩 반영된다는 것을 기억하고 있으면 되고, 우리 영어는 일 등급 백, 구 등급 오로 들어가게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 공사만의 특징이었죠. 한국사 능력 검정시험이 어떻게 반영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국사 능력 검정시험은 시험 취득 점수 곱하기 영 점 일 더하기 십으로 계산됩니다. 그리고 한국사 능력 검정시험은 이십 점이나 들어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잘 봐두면 도움이 되겠죠. 왜냐면 한국사 능력 검정시험은 한 번 본다고 끝이 아니라 제출하기 전까지 계속 시험에 응시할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한국사 능력 검정시험에서 이십 점을 다 챙겨가는 게 가장 이득일 거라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수능 성적 오백, 이 차 시험은 신체검사 합불, 체력 검정 백오십 점, 면접 삼백삼십 점, 한국사 능력 검정시험 이십 점으로 총 천 점이 들어가게 됩니다. 작년 경쟁률은 이십 점 육 대 일이라는 경쟁률을 기록했고요. 자, 합격자 후기 같은 경우에는 이 학생도 한국사 능력 검정시험에도 최선을 다했다고 합니다. 그 다른 대학과 다르게 한국사 능력 검정시험이 가산점이 아닌 이십 점이나 차지하는 특이점이 있는 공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이것으로 우리는 국군간호사관학교, 육군사관학교, 해군사관학교, 공군사관학교 총 네 학교의 정시 전형을 알아보았습니다. 자, 영상은 이것으로 마무리할 거고 문의사항은 일 대일 문의 게시판이나 유튜브 댓글을 활용해 주시면 됩니다. 또한 뒤에 나오는 구독 버튼을 누르면 정보를 더 빠르게 받아볼 수 있으니 구독 버튼 누르는 거 잊지 마시고요. 우리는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